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안녕하세요, 고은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공지도 없이 갑작스럽게 1년 동안 사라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개인 사정으로 잠시 쉬게 되었는데요. 거창한 이유는 아니지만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온 하울 영상입니다. 영상 올릴 때 꾸준히 바온 하울 요청이 있었는데 드디어 가져오게 되었네요. 가을에 입기 좋으면서 학교에서도 입기 편한 스타일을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gony가 말아주는 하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프버 컬러 투웨이 후드 윈드 점퍼 연두색으로 구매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연하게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예쁘고요. 안감 없이 얇은 소재라서 가볍게 입기 좋습니다. 적당히 오버한 핏에 길이도 너무 길지 않아서 좋았어요. two-way 지퍼라 핏 조절이 가능한데요. 저는 지퍼 아래를 열어서 투박해 보이지 않게 입는 걸 좋아합니다. 후드와 밑단에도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원하는 대로 핏을 조절할 수 있어요. 모자 쓰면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밝고 튀는 느낌의 연두색이 아니어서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흑청, 중청 같은 데님류나 검정색 하의와 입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컬러는 연그레이, 연두, 브라운 차콜, 블랙 총 5가지입니다. 리카고 캣 워싱 밴딩 버뮤다 팬츠 진청 컬러입니다. 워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자연스러운 색감과 빈티지한 느낌이 예쁜 바지예요. 허리 부분이 딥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었고요. 딱 일반 데님 정도의 두께로 가을에 입기에도 문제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바지는 허벅지 단면이나 총장이 넉넉한 편인데도 걸어다닐 때 허벅지가 약간 말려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버뮤다 팬츠이기 때문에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약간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컬러는 중청, 옐로우 워싱, 흑청 이렇게 세 가지인데 다른 색상들도 색감이 되게 예쁘니까 한번 보시고 취향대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넨다 데님 박시 셔츠 진청 컬러 구매했습니다. 제가 셔츠를 정말 안 어울리면서 오버핏 셔츠만 보면 사는 병이 있어요. 이것도 상상으로는 되게 여리여리할 것 같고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역시나 상체 비만인 저한테는 조금 부해 보였습니다. 저는 키가 155cm이고요. 엉덩이가 다 가려질 정도의 기장이었습니다. 데님색과 동일한 색상의 단추로 좀 더 퀄리티 있어 보여서 좋았어요. 아무래도 데님이다 보니까 세탁하실 때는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컬러는 진청, 흑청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바지는 규키나 카펜더 밴딩 버뮤다 팬츠 메란지 색상입니다. 저는 반바지와 긴팔 조합을 좋아해서 가을 내내 잘 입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요. 프리 사이즈이지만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바지 스트링이 흰색인 걸 안 좋아하는데 바지와 동일한 컬러여서 좋았어요. 허벅지 단면이 43cm로 보통 버뮤다 팬츠보다도 더 큰 편인데 약간 도톰하면서 무게감이 있는 편이라 핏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게다가 뒤에 카펜더 디테일이 있어서 트레이닝 팬츠지만 너무 추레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어요. 앞주머니 크기가 꽤 넉넉한 편이고 뒷주머니는 하나 있습니다. 총장은 56cm로 제 무릎을 덮는 기장이었고요. 컬러는 백메란지, 메란지, 네이비, 브라운, 블랙 총 5가지입니다.
키에 레이스 스트링 후드 집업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얇은 면재질의 후드 집업이에요. 화이트 색상이라 비침이 있어서 더 얇아 보이는데 여름에 입을 정도로 얇진 않고요. 딱 지금 입기 좋은 두께입니다. 자잘한 자수와 펀칭 디테일로 심심하지 않고 예쁘더라고요. two-way 지퍼가 아니라서 좀 아쉬웠는데요. 밑단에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스트링으로 핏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자는 너무 작아서 안 쓰고 다닐 것 같습니다. 컬러는 핑크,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바지는 고코부 컬러 코튼 밴딩 와이드 팬츠 브라운입니다. 요즘 바지들이 가격대가 다 올랐잖아요. 예쁜 바지 하나 사려면 4만원은 기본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바지는 24,000원으로 쿠폰까지 하시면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프리 사이즈인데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저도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총장은 101cm로 제 기준 긴 편이지만 스트링 조절이 가능해서 수선하지 않아도 돼서 좋았습니다. 하나 구매했다가 계속 추가로 구매해서 이 바지만 3개예요. 다음 룩에서 다른 색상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리아 크롭 바람막이 점퍼 연그레이 색상입니다. 작년에 구매해서 잘 입고 다녔던 바람막이인데 아직도 판매 중이길래 가져와 봤어요. 무난한 디자인이라서 여기저기 툭 걸치기 좋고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품에다가 크롭 기장이어서 귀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얇고 가벼운 소재라서 답답하지 않게 착용 가능하고요. 지금 같은 초가을에 입기 딱 좋습니다. 이 바람막이도 two-way 지퍼는 아니지만 밑단에 달린 스트링으로 핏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연그레이, 딥 스카이, 블랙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바지도 고코부 바지인데요. 블랙 색상입니다. 무난하고 심심할 수 있는 블랙인데 핏이 예뻐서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블랙 컬러가 제일 손이 잘 가더라고요. 배가 찡기지 않아야 뱃살 부각이 안 되는데 밴딩이니까 뱃살 부각도 없고 편하고 최고입니다. 아유니 썸머 린넨 리본 니트 가디건 레드 색상 구매했습니다. 요즘 빨간색 아이템이 눈에 띄더라고요. 너무 귀엽고 포인트 되는 색상이라 이것만 입으면 코디가 끝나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사실 여름 가디건으로 나온 가디건인데 초가을까지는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안에 이너가 비칠 정도의 두께입니다. 오버핏 정도는 아니지만 불편하지 않게 널널하게 입을 수 있는 크기고요. 적당한 크롭 기장이라 발랄한 느낌으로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디건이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 뒤에 이렇게 리본 자수가 있어요. 이 리본 자수 때문에 뒷모습까지 귀여워진답니다. 컬러는 크림, 핑크, 민트, 레드, 블랙 5가지가 있습니다. 바지는 고코부 컬러 코튼 밴딩 와이드 팬츠 화이트 색상입니다. 밝은색 하의는 아무래도 Y존 부각이 신경 쓰이는데 이 바지는 Y존 부각이 심하지 않아서 좋았고요. 하얀색이다 보니까 비침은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 색상이
네이비, 브라운, 아이보리, 연그레이, 카키, 연핑크, 진베이지, 레드, 블랙, 차콜까지.
정말 많아요. 여기에 기모 있는 버전까지 있더라고요. 확실히 인기가 있는 바지니까 색상이 계속 추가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준비한 룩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지그재그를 통해서 구매를 했는데 전부 다음날에 발송을 해주셔서 이틀 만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바온이 유명한 쇼핑몰인 만큼 제품 퀄리티가 좋아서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